또 역시나 일반적인 함박 스테이크처럼 나오지 않았어요, 셰프님.
네.
뚝배기에 이렇게 딱 들어있는 걸 보니까 셰프님은 아무래도 일반적이고 평범한 걸 정말 싫어하시나 봐요, 셰프님.
싫어합니다. 네. 남들과 똑같은 거는 지루하잖아요. 어디 가나 다 있는 모양에 어디 가나 다 있는 맛이면은 뭐 이 집 가서 저 집 가나 똑같은 맛이면 뭐 재미가 없으니까.
네.
네.
그렇긴 하죠.
네.
셰프님만의 스타일로 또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 주셔서 맛있으면 좋은데, 셰프님 근데 제가 알기로 함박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굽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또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네. 네.
육즙이 빨리 빠져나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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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뚝배기 이렇게 들어있으면 이 고기 육즙이 빠져나가면서 고기가 다 풀어질 것 같은데 안 그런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어, 왜 이렇게 단언하시죠?
왜냐면은 이제 함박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얼만큼 치대느냐에 따라서 안에 공기가 이제 빠져나가야지 얘가 그만큼 단단해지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많이 치대지 않으면은 금방 풀어지게 되겠죠.
저는 솔직히 뚝배기에 들어있는 함박스테이크를 처음 봐요, 셰프님.
네, 대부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빨리 먹고 싶은데, 아 진짜 이 향이, 이 향 다 아실 거예요 아마.
네. 네.
이게 그 데미글라스 어렸을 때 그 레스토랑 가면 나던 향 있죠.
네.
와 진짜 추억 돋네요, 이 향을 맡으니까. 이 향이 밖에까지, 밖에까지 나요? <laughs> 밖에까지 나세요? 선생님! <laughs> 세황 선생님 오늘 나오게 된 경위가 있어요. 저한테 저희 방송을 보시고 이렇게 전화가 오셔가지고 우리 혼자만 먹지 말고 같이 좀 먹어 <laughs> 라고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 네.
아, 진짜 맛있는 음식 혼자 다 먹고, 아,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아, 근데 저도 좀 같이 이렇게 시음을 하고 저도 좀 저의 견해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네.
진짜.
선생님 근데 지금 멘트 외워오신 거 아니죠?
어, 전혀.
아, 그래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딱딱 외운 것처럼 멘트가 이렇게 나오지?
어, 어, 전혀, 전혀. 아유, 전혀. 아유, 그런 거 없어요.
아, 진짜예요?
<laughs> 아유, 그럼요. 아유, 저희는 항상 improvisation, 음악 용어로 즉흥 연주.
아, 네. 네.
네, 그럼요.
아, 즉흥, 진, 진심으로 즉흥.
이, 아, 그럼요. 이 김에 대한 감동, 이 셰프님에 대한 존경. 모든 게 진심 어린 이 진정성에 비롯된.
아, 진짜, 아, 이거 한번 또 해줘야 돼.
아, 그럼요.
<laughs> 아니.
이제 와서 얘기지만, 아, 저희가 그 예전에 그 넥스트하고 같은 소속사였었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갓 준비하시는 여자 밴드의 건반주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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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미래가 촉망되는 건반주자셨고,
<laughs> 아니, 저는 진짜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한 번도 화를 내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항상 남에게 좋은 얘기만 해주시니까 저는 언제 조금 이렇게 속에 있는 얘기들도 해주시고 아니면 좀 화도 좀 내주시고 할까?
어. 음.
아, 아, 근데 제가요, 그 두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냉정해요.
네. 아, 어떤 거?
음악의 완성도,
네.
음.
아, 그쵸. 저 알죠.
그리고 음식의 맛. 일단 맛없는 건 못 먹어요, 그냥.
아, 어?
굉장히 냉정합니다.
어, 지금 갑자기 락커로 돌변하셨는데요?
<laughs> 아, 그럼요. 전, 저는 맛없, 맛없는 거는 진짜 바로
어, 지금 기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이거, 이거 뭐죠?
이게 뭐야? <laughs> 바로. 네. 저는 예, 뭐 이렇게 뭐 필터링하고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진짜.
아.
네. 아, 그 제가 아, 네 살 때부터 미국에서 살았어요.
아, 네.
아, 그래서 그 이제 미국 양식이 일단 고기 요리가 대부분이잖아요.
네. 네, 대부분.
그래서 제가 고기 요리는 정말 그 누구보다 아마 좀 많이 먹어본 편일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그 맨 처음에 그 초기에
음. 네.
음.
그 함박스테이크, 맛있는 함박스테이크 먹었을 때 진짜로 그 기분을 받았어요. 굉장히 맛있잖아요. 그 처음 먹어보는 그 함박스테이크 맛이.
네.
근데 이제 어, 아, 내가 시간이 지났다는 표현은 별로 하고 싶지는 않지만 <laughs> 근데 우리가 입맛이 또 변하지 않습니까? 아, 근데 딱 적절히 이렇게 간이 돼 있고, 어, 그리고 이렇게 또 우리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이 매콤한 맛이 살짝 섞여 있는 게, 어, 굉장히 이 현지화에 성공한 게 아닌가.
음. 네.
Extremely delicious.
<laughs> 일 프리모.
아, 저 진짜 궁금한 게 예전부터 선생님이 영어만 쓰시면 영어를 너무 멋있게 하시잖아요.
<laughs>
목소리가 확 저음으로 되시면서.
그거를 결혼하기 직전에 얘기를 했어야지.
네. 왜 그러세요?
<laughs> 이제 와서 얘기하면 뭐하냐고.
어! 지금 뭐, 너무.
<laughs> 결혼하기 전에 얘기를 했어야지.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셰프님?
그렇죠.
아, 그럼요.
네. 아, 기타리스트.
예, 농담이고요.
<laughs>
아, 선생님은 역시 세계 기-, 삼 대 기타리스트예요.
<laughs>
아, 그럼
진짜 역시.
아, 최고는 아니었고?
아, 최고죠, 당연히.
기타
아, 그때
당연히 최고죠.
삼 대 얘기했고 기타
아, 그, 아, 그때 최고라며.
아, 당연히 최고죠.
<laughs>
선생님 최고죠.
그때 분명히 최고라 그랬는데.
아, 선생님 당연히 최고죠. 아, 선생님 진짜.
아, 다른 두 놈 누구야?
다 <laughs> 없어요, 없어.
<laughs> 아, 이거 그새.
없어.
야, 이게 결혼했다고 이렇게 되나?
없어.
진짜 세상. 셰프님 조심하세요.
셰프님 고맙습니다.
진짜 이분 또 어디 가서 다른 함박스테이크 칭찬하실지도 몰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때 잊어버리시고.
네.
<laughs>
음.
기다리고 먹고 있어?
아. 저도 어렸을 때 함박스테이크를 먹어봤거든요.
네.
근데 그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달짝한 함박스테이크의 맛이 아니라 어른이 되면서 솔직히 입맛이 변해요.
네. 네, 그렇죠.
맞아, 마, 맞아.
약간 매운 거 좋아하고 그리고 좀 얼큰한 거 좋아하고.
우리가 자극적인 향에 익숙해지는 거죠.
그쵸. 네. 근데 이게 딱 진짜 얼큰하면서도 어른들이 좋아하는 함박스테이크 맛이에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칼질하다 보면 이 함박스테이크 단점, 부서지잖아요.
네.
음, 음.
떠먹을 수 있으니까 이게 여러모로 너무 편하고 식지 않으니까 좋네요.
음. 네. 네.
근데 저희가 지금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 근데 아, 안 드셔도 괜찮아요?
네.
원래 안 드시는 컨셉이에요?
저요? 아, 저는 그런가 봐요. 네.
아, <laughs> 그런가 봐요.
<laughs>
<laughs> 원래 컨셉이 셰프를 불쌍하게 하는 방송인가요?
네.
<laughs> 아니,
<laughs>
아, 그러면 제가 뭐가 돼요?
어떻게 이 맛있는 거를 저희만 먹고.
네.
아, 선생님 그렇게 얘기하시면 지금까지 제가 뭐가 됩니까?
아, 아 근데 그러지 말고, 그러면
이게 냄새만 맡고.
아, 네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아니, 저희 그러지
네, 선생님, 아, 셰프님.
아니, 괜찮습니다.
말고요.
아, 네.
괜찮, 이미 삐져가지고요.
저희 셰프님 한 입씩 먹여드리는 거 어떠세요?
<laughs> 맘 상했습니다. 예, 드세요.
아,
아, 아니, 괜찮습니다.
저 혹시, 아니, 저, 저희 그 방송 최초로 출연자가 셰프에 이렇게 먹여드리는.
셰프님이요?